들어오고 있는 그런 뉴스를 접하고는 이 새벽 내내 마음을 졸이면서 이 뉴스와 트위터를 주시를 했었는데요. 그리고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이 주민들의 정말 90% 이상이 반대하는 이 기지를 무리하게 강행하는 정부를 보면서 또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명으로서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트위터를 보던 중에 이 개그우먼 김미화 씨가 이 강정마을 구럼비 바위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인증샷을 트위터에 올리자라는 제안을 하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나 정말 이 천혜의 자연 경관을 무자비하게 폭파시키려고 하고 또 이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수많은 주민들을 폭력적으로 연행해가는 이 정부와 또 해군 당국의 정말 극악무도한 그런 행태를 보면서 나도 이 평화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인증샷, 이 릴레이에 동참해야겠다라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정부와 그리고 해군 당국이 우리 강정마을 주민들에게 그리고 이 평화활동가들에게 행하는 짓을 보면서 과연 이것이 해적들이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강정마을 주민들의 삶의 터전을 무자비하게 빼앗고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의 절규를 억누르고 이것을 폭력적으로 막으려고 하는 것이 과연 정부가 국민들에게 해야 할 수 있는 일인가라는 분노를 가졌고, 그래서 이 제주 해적기지 건설 반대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부터 강정마을에 해군기지를 만들려고 하는 것을 보면서 많은 주민들이 이것이 과연 해적과 무엇이 다른가라는 절규를 하셨을 때 그 말이 정말 천부당 만부당 옳은 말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구럼비 바위를 폭파하고 이 민심이 폭발하니까 이 국방